나다 이 새끼야.
여러분, 지금은 세 시 십오 분이에요. 원래 안 먹을라 했는데 지금 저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그래서 편의점 털러 가요. 안녕하세요. 자, 뭐를 먹어볼까요? 돈코츠 라멘? 진짜 돈코츠 라멘 맛이 날까? 계란이 있을까요? 이거랑 어? 이건 뭐지? 어? 햄 마요 덮밥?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인정? 이건 뭘까요? 이것도 먹어볼게요. 음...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V라인으로 먹자. 자, 돈코츠 라멘 개봉. 짜잔! 에? 뭐야? 여긴 계란이 있었는데 사기당했어. 이럴 수가. 이거 얼만가요?
팔백 원.
여기요. 자, 이 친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입 먹어볼게요. 음! 음! 국물. 에? 뭘까요? 음! 와, 진짜 맛이 없어 보인다. 국물이랑 한번 같이 떠먹어봐야지. 그래서 음, 완전 별로다. 따로 먹을걸. 어우, 내 여기가 부위가 되고 있는 느낌이야. 짜잔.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 이 친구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Oh shit.
사장님, 케첩 좀 없을까요?
케첩 있어요.
아, 어딨죠? 자, 이제 한번 여기다가. 근데 진짜 맛이 없게 생겼다. 그쵸? 먹어볼게요. 잘 먹었습니다. 인정? 아, 여러분, 이걸 보고 배가 너무 고파졌다 하시는 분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아하.